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미국과 일본의 무역 협상을 잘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본은 십오 퍼센트 관세로 미래를 미국에 팔아먹었습니다. 미국에 거의 항복의 백기를 든 것이나 다름없는데 일본의 충격은 페리 제독의 흑선과도 비견됩니다. 트럼프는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십오 퍼센트로 낮춰주는 선심을 쓰는 척하면서 일본을 뼈까지 발라먹었습니다. 이십오 퍼센트를 십오 퍼센트로 낮춘 것을 가지고 일본이 대미 협상에서 선방한 것으로 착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트럼프가 일본 협상단 앞에서 자기 테이블에 꺼내 일부러 노출시킨 메모를 보면 기가 막힙니다. 관세 십 퍼센트, 자동차는 십오 퍼센트라고 적었습니다. 그리고 반도체는 X자를 그렸고 일본의 대미 투자 금액은 사천억 달러를 찍찍 지우고 오천억 달러로 수정했습니다. 결국 일본은 미국의 전략산업진흥에 오천오백억 달러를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여기에는 에너지 인프라 건설과 생산, 반도체 제조와 알앤디, 광산 채굴, 국방 조선 분야가 포함됐습니다. 그런데 말도 안 되는 것은 일본의 대미 투자에서 생기는 이익의 구십 퍼센트는 미국이 가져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일본은 미국으로부터 쌀 수입을 칠십오 퍼센트 늘리기로 했습니다. 마침 일본은 쌀이 부족해 가격이 비싸니 이 부분은 그나마 선방했습니다. 일본은 이와 함께 팔십억 달러어치의 미국 상품을 구매하기로 했습니다. 또 보잉 여객기 백 대를 사겠다고 약속했고 미국 무기도 더 사겠다고 했습니다. 일본이 돈과 기술을 대가며 미국의 제조업을 부흥시킨다는 계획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나오는 수익의 구십 퍼센트를 미국이 가져간다는 날강도 같은 조약입니다. 또 미국은 일본 상품에 대해 십 퍼센트, 자동차에 대해서는 십오 퍼센트 관세를 매기면서 미국 상품에 대해 일본 시장의 문을 확 열어 제치라고 요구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타이완의 시사평론가는 오천오백억 달러의 투자는 말이 투자지 그냥 선물로 안겨주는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일본이 그 돈을 투자하고도 이익의 십 퍼센트만 가져갈 수 있고 투자 자본을 남한테 팔 수도 철수하지도 못하는 그런 협상이 세상에 어디 있느냐고 말했습니다. 투자 자본을 빼지도 못하는 것은 영속적인 채권과 뭐 다른 게 있느냐고 말했습니다. 물론 미국이 대일 관세를 이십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내리기로 했지만 이십오 퍼센트일 경우 일 년 관세액은 백오십억 달러입니다. 그리고 십오억을 삼십칠 년 동안 거두면 오천오백억 달러입니다. 관세를 좀 깎아주긴 했지만 트럼프가 얼마나 야바위 짓을 하려 했는지 계산이 나옵니다.
대미 투자로 오천오백억 달러를 날로 먹는 것도 모자라 삼십칠 년이면 거의 동일한 금액의 관세를 매기려 했다는 점이 기가 막힙니다. 이제 대통령 임기가 삼 년 남은 트럼프가 수십 년 앞까지 계산하는 꼼수를 부린 것입니다. 또 미국은 인도네시아에도 보잉기 오십 대를 사라고 했는데 일본에는 그 두 배인 백 대를 사라고 했습니다. 완전히 강매인데 이로 인해 보잉의 주가가 올랐습니다. 또 팔십억 달러어치의 대두와 옥수수도 구매하라고 했습니다. 차이정유엔은 타이완의 국방예산이 사백억 달러 정도에 불과한데 트럼프가 타이완에는 어떤 요구를 할지 공포스럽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일본의 경우 주력 수출 품목이 자동차인데 수익률이 이십오 퍼센트 정도라 미국이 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면 가져가는 게 십 퍼센트로 준다고 말했습니다. 차이정유엔은 일본 정부가 칠월 이십일이 지나서야 미국과 협상하고 그 결과를 내놓은 것은 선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일본의 농민들도 대단히 화가 났는데 자민당은 자칫 농민들의 표를 잃을까 우려했다는 것입니다. 이시바 시게루는 일본 자동차 산업을 그다지 지키지도 못했으면서도 농업까지 팔아먹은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또 다른 시사평론가 라이 유에체는 이시바 시게루의 운명은 유럽연합과 미국과의 무역협상에도 달려있다고 진단했습니다. 유럽연합은 나름 미국이 지나치게 압박할 경우 보복 관세를 매기겠다는 입장입니다. 따라서 유럽연합에 대한 미국의 관세는 아무래도 일본보다는 덜 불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 일본처럼 미국에 수천억 달러를 투자하지도 않을 테고 보잉 여객기 백 대를 사는 일은 더더구나 없을 것입니다. 따라서 유럽연합, 미국 간 무역협상 결과가 나오면 일본 내에서는 이시바 시게루 혼자 바보짓을 했다는 여론이 거셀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한국의 소위 보수 우파라는 사람들은 특이합니다. 이재명 방한단이 개망신을 당했다고 하는가 하면 굴욕적인 일본의 무역협상 결과를 부러워하기도 합니다. 트럼프의 관세 이십오 퍼센트를 십오 퍼센트로 깎았다고 이를 칭송합니다. 또 이제 한국 차례라면서 이재명 정권 떨고 있니라는 자극적인 썸네일도 달았습니다. 또 방미단이 빈손으로 귀국해 난리 났다고 합니다. 뭐가 맨날 난리 나는지 이 아저씨도 재밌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